일단 초차 사망. 자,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 장기 한번 가겠습니다. 이렇게 둘 수 있죠. 마진출하고 쓸고 마진출. 어우, 속도감 좋아요. 빠르다 빨라. 응수가 빠릇빠릇하게 나오네요. 볼까요? 일단 병을 먼저 한번 띄워볼게요. 상대분이 아주 발빠른 장기는 아니거든요. 이게 아주 발빠른 장기 아닌데 일단 먼저 한번 띄워서 압박하는 수 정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병을 치밀어 올리면 상이 나오면서 양빵, 병 상대를 하고 양빵을 걸겠다, 이런 뜻이죠. 그냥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주 빠르게 귀상을 누르진 않을게요. 음, 이렇게 차 삼성 올라서고 귀상 우측에 조를 띄움으로 인해서 일단은 상의 세력은 좀 약해졌단 말이에요. 한 차가 귀로 붙어서 선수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선 겁니다. 상 나오면서 병 선수로 걸 수 있죠. 일, 이 있네. 자, 한번 요 정도 빠지겠다라는 뜻인가요? 일단은 상 한번 달라고 해주고. 그렇지, 지켜야죠. 자, 국 내리고 사닥고 안구하겠습니다. 일리 있네요. 차가 돌면서 돌면서 상위병을 건다 또는 초차가 두 칸, 이 세 번째 줄 차지한다, 이런 뜻이죠. 일리 있어요. 일리 있어. 귀포 안착해주고, 지금 한의 중앙마가 약점이긴 합니다. 여기 분명히 약점이긴 한데요. 이게 초차가 두 칸 들어서서 이 세 번째 줄을 공략하려고 한다면 좌변병을 열어서 일단 양득을 주는 척, 주는 척하고 한 차가 삼선 붙는 수가 역습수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 세 번째 줄 차지하는 수를 응수를 안 하고 귀포를 안착할게요. 삼선에 붙을 때 귀로부터 장군을 치기 위해서죠. 마가 중앙으로 나왔다면 병 띄워서, 이 귀상 병 막혔으니까 병 띄워서 맞뜨는 자리 방어해주고. 자, 기본적으로요, 이 뛰는 김을 상마가 있는데 하나씩 중앙과 좌로 흩어져서 나간다라는 건 약간 좋지 않습니다. 자, 치면은 쉬우기 때문에 때리지 않고 차가 먼저 이탈을 한 국면이죠. 슬그머니 한 칸 피해서 상위마를 지키고, 사닥고 기포 하포에서 빠르게 암, 어, 삼선 일선 양포분을 하겠습니다. 하포하고 초포가 세 번째 줄 넘어서 공략할 수도 있거든요. 이건 좀 선택인데 좀 볼게요. 일단 좌측사를 다듬으로 인해서 음, 좌측이 조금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아직은 두 개니까 자, 자자자자 어떤 수를 둘까요? 응수 안 하고 그냥 저변병 열어서 차길 확보. 지금 뭐 조를 옆으로 쓴다면 병을 같이 쓸면 돼요. 문제될 게 없기 때문에 여기 응수를 안 받고 좌변병을 연 것은 이것은 뭐냐, 이렇게 둔 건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바로 역습의 시초가 될 거예요. 어? 뭐야? 어? 어... 이런 수가 있었어? 응? 잠깐만요. 야, 이거 묘수네, 묘수. 제가 좀 노, 생각도 못했는데 이게 지금 차포를 건 국면이죠. 일단 뭐 장군 안 칠 수 없고요. 아마도 마가 다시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궁을 돌린다면 계속 장군 날아갑니다. 궁 돌렸어? 음, 장을 치면 살을 빼겠다. 일리 있네. 그럼 굳이 장 안 치고 비겨. 다시 들어가세요. 다시 들어가세요. 상진출. 자, 슬그머니 띄우고 이게 포가 떠있기 때문에 상위병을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합병. 일단은 합병. 응? 뭐야? 어, 일리 있네. 야, 깜짝수인데 포가마를 치면서 마가포를 잡으면 포가 병 칠 수 있다. 이 세 번째 줄 무너뜨리겠다. 이런 의도인가요? 일리 있네. 자, 그리고 지금 우변병이 걸려있죠. 우변병도 걸려있고. 일단 띄우고 가겠습니다. 단순하게 병 치밀어 올려서 포가병을 지킬게요. 한 차가 올라서서 병을 지킨다면 이 마력이 막히면서 초가 이 포에, 포가 병을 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띄워서 지켜놓고 포가 말을 잡으면 차가 포를 잡으면 되죠. 이제는 초에선 선택을 해야 돼요. 포가 말을 잡던 포가 귀환을 하던 선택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병 열어서 합병하면서 차가 포를 잡죠. 포가 돌아가더라도 바닥으로 가면 안 돼요. 바닥으로 가면은 한 포가 넘어서 차를 씌워버리기 때문에 아, 이렇게 지킬 수도 있죠. 음, 일리 있네. 일리 있어.
야, 이런 수가 있나요? 내려와서 지켰는데 일단 한 대 때리고 가겠습니다. 삼 졸 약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바깥으로 잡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자, 넘어 장칠 수도 있는데 조금 선택 구간이죠. 자, 사선 차지하고 이런 수는 차후에 노림수를 만들어낼 소지가 있는 수입니다. 왜냐면은 한 포가 차후에 돌아오고 포가 이제 뭐 이제 없는 경우에 마가 뛰어들어가면서 차대 요청하고 뭐 마장까지 지금 뭐 상도 막을 수 있긴 하지만 이게 진행이 되면서 그런 노림수를 그려보면서 이 대국 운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되는 수지만 그런 걸 머릿속에 염두해두고 올라설 때 이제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죠. 갔어? 자, 돌아가면 차가병을 잡을 것이고.
십 초 남았습니다.
좋아요. 일단 합병. 여기 뭐 초차가 이 선 내려와서 상머리 누를 수도 있지만 여기까지는 허용. 바로 들어섰네. 음, 바로? 그냥 줄 수는 없으니까 대차하고 가겠습니다. 자, 대차가 이루어지면요. 이제 원앙마 형태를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좌측마가 나가서 우측을 연계를 해줘야겠죠. 그래야지만 상이 안전하죠. 좌측에 대한 공격력은 좀 떨어지는데 화력은 좀 떨어지지만 이게 좀 균형을 맞춘 관계로 가야죠. 어, 어우, 이수도 놓쳤네. 자, 안 당길 수 없고 안 먹을 수 없고. 자, 일단은 상진출 줄 한번 걸고 가겠습니다. 띄워서 전투를 붙일 수 있거든요. 옆으로 쓸면요, 이 상위 세력이 약하니까 띄워서 둘 가능성 굉장히 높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옆으로 좀 전투를 안 붙이고 단단하게 두겠다 뭐 이런 뜻인데, 살려주면서 포가상을 걸고 상이 이런 식으로 빠지면요, 한 상이 침투해서 일단 견마를 위협해 볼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건 뭐 들어가서 말을 위협할 수 있는데 아주 강력하진 않아요. 이거 대신에 일단은 좌측 전투. 지금 좌진이, 좌진이 일단은 초에서는 약점이죠. 제 점수가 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물 이득을 좀 보는 쪽으로 수를 내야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자, 차가 나와서 방어인데 지금 뛰어들어갈 수 있습니다. 뛰어들어가면서 멱을 막을 수 있죠. 멱을 막고 병이조를 잡고 조리병을 잡는 전투가 이루어진 이후에 한 차례 한 칸 틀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뛰어들어간다, 뛰어들어간다. 뛰어들어갈 수 있죠. 하지만요, 한 박자 더 꼬아볼까요? 자, 요렇게 들어가는 거는 말을 걸면서 차기를 막는 게, 막는 수라면요, 병을 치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병을 치밀어 올리면 똑같이 차기를 차단했지만 다음 수로 한 포가 넘어장을 치고 선수로 장군 한번 부르고 우변을 넣으면은 초차가 사망이에요. 사망. 이런 노림수 한번 걸고 갈게요. 지금 이게 제가 일단은 좀 불리하죠. 조금 불리합니다. 불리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함정을 파야 돼요. 함정을. 함정을 파야 되죠. 슉슉슉. 볼까요? 자, 한 칸 틀어주고, 자, 노림수 갑니다. 일단 선장군 치고, 자, 다리가 두 개예요. 일단 초차 사망. 이렇게 역전하겠습니다. 이게 불리할 때는 좀 흔드는, 흔든다고 해야 되나요? 꼼수도 부리고 묘수도 부리고 흔들고 함정도 파고, 이런 좀 인간들이 걸리는 수 위주로 가야죠. 야, 상대의 귀마가 나오면서 포를 거는 묘수에 당해, 당할 뻔했는데 일단은 차를 잡았어요. 일단은 선장군 한번 치고 잡고, 이제는 뭐 애누리 없죠. 진출해서 포 한번 걸어주고 마대 가외 한번 부리고, 자, 마대 안 할 수 있네요. 사보 돌리면 안 할 수도 있는데 좋지 않죠. 음, 마대를 안 하겠다. 잠깐만, 들어가면 좀 불안한가? 밀어? 사선 붙으면 뭐 대충 소형차 정도 됩니다. 투입. 투입은 뭐예요? 이건 어떤 의미냐면은 그냥 마가 살을 대충 치고 죽겠다. 응? 포도 살을 대충 치고 죽겠다. 십이 점 주고 육 점 잡아도 차가 한 대, 두 대니까. 민국 만들어 오면 차가 궁성에 붙으면 아주 좋죠. 그렇죠. 이렇게 뒀고 돌아서 마가상을 치겠다. 한번 노려주고, 자, 마와 상졸 점수 똑같죠? 교환하면서 사선 차지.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